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20장 18절에서 21절까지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0장 18절에서 21절까지 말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뭇 백성이 우레와 번개와 나팔 소리와 산의 연기를 본지라. 그들이 볼 때에 떨며 멀리 서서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이 임하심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체험이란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또 많이 듣습니다. 체험, 체험, 신앙의 체험, 이런 체험이란 단어를 저희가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요. 체험은 사실 개인적인 경험이기 때문에 한 개인이 아무리 위대한 영광스러운 독특한 체험을 했다 할지라도 개인의 체험을 교리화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신앙생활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과 교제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격적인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분과 교제하는 것은 나의 오감에 느껴질 체험이 분명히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하고 누리고 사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또 우리의 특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가령 여러분이 한국에 있는 친구와 이메일이나 카톡으로 교제한다고 가정해 보십시오. 물론 이메일이나 카톡도 교제의 방법입니다. 하지만 직접 얼굴과 얼굴을 맞대고 교제하면 훨씬 더 깊은 친밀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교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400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데리고 시내산에 도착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을 기다리고 또 기다리셨습니다. 그들에게 어서 만나자고 하시면서 이틀간의 준비 시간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틀간의 준비 시간을 주시면서 무엇을 준비하라고 명령하셨습니까? 옷을 깨끗하게 빨아입고 너 자신을 성결케 하여 나를 만날 준비를 해라. 자, 기억나십니까? 옷을 깨끗하게 빨아입고 너 자신을 성결케 하여 나를 만날 준비를 하라. 자, 이렇게 만남을 준비하도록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오늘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기로 한 그 3일째, 그 만남에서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한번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한번 가정해 보십시오. 물론 출애굽하는 과정에서 10가지 재앙으로 하나님의 위대한 기적의 능력들을 목격했습니다. 홍해 사건을 통해서도 바다가 갈라지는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바위를 깨뜨려 생수를 내시는 멋진 하나님도 눈으로 직접 보았습니다. 자, 그러나 이 모든 과정에서 기적을 본 것이지 하나님 그분을 직접 본 적은 없었습니다. 자, 그런데 드디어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만남의 시간이 다가왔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실제 하나님께서 그들 안에, 하나님께서 그들 앞에, 하나님께서 그 회중 가운데 영광스럽게 임재하셨을 때에 그들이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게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제가 오늘 본문의 말씀 18절 19절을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온 백성이 천둥소리와 번개와 나팔소리를 듣고 산의 연기를 보았다. 백성은 그것을 보고 두려워 떨며 멀찍이 물러섰다. 그들은 모세에게 말하였다. 어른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시오. 어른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시오. 우리가 듣겠습니다. 하나님이 직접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우리는 죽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내 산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만큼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한 세대가 없습니다. 홍해가 갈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바다가 갈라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갈라진 바다 사이로 걸어서 통과한 세대입니다. 어느 세대의 성도들이 이런 기적을 경험했습니까? 하지만 하나님과 직접 만남의 기회가 왔을 때 그들은 하나님을 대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지금 시내산에 서 있는 백성들 수많은 기적을 경험했습니다. 그런 기적들을 경험하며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자신들에게 필요한 기적이 나타날 때는 그토록 하나님을 찬양했던 백성들인데 하나님의 임재가 다가오자 무서워서 뒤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기적 앞에서 환호했습니다. 기적 앞에서 감사했습니다. 기적 앞에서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자, 그런데 그 기적을 주셨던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임재하시니까 그들은 뒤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기적이 일어난 상황에서는 얼마든지 자신들의 죄를 감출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기적의 현장에서는 자신들의 죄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는 자신의 죄를 감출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은 빛이시요, 그분이 임하시면 모든 어둠은 그 빛 가운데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포인트에 관해서 명확하게 주신 말씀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12장에 보니까 육신은 죽여도 그 다음에 그 이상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가 누구를 두려워해야 할지를 내가 보여주겠다. 죽인 다음에 지옥에 던질 권세를 가지신 분을 두려워하여라. 그렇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그분을 두려워하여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하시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말씀하시는 이 권고 바로 앞에, 누가복음 이 본문 바로 앞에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나니 이러므로 너희가 어두운 데서 말한 모든 것을 사람들이 밝은 데서 들을 것이고 너희가 골방에서 귀를 대고 속삭인 그것을 사람들이 지붕 위에서 선포할 것이다. 여러분, 기적의 현장에서는 죄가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임재 앞에서는 죄를 숨길 수가 없습니다. 아담과 하와를 보십시오. 죄를 짓기 전에는 늘 하나님과 함께 동산을 거닐며 산책하며 교제했습니다. 하지만 죄를 지은 이후의 모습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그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그 하나님을 피해서 나무 뒤로 숨어버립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하나님과 만나는 너무나 중요한 이 순간에 뒤로 물러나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는 모세는 마음이 너무나 안타까웠습니다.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여 볼 수 있는 기회인데 이런 기회를 놓치다니. 마음이 급해진 모세가 백성들을 향해서 외쳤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이 임하시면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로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러나 백성은 멀리 서 있고 모세는 하나님이 계신 흑암으로 가까이 가니라. 아니, 모세가 왜 빛이 아닌 흑암으로 가까이 갔다고 적고 있습니까? 의아할지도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이 너무 밝기 때문에 암흑 같은 구름 속에 자신의 영광을 감추어 놓은 것입니다. 모세는 그 하나님께로 나아갔고 백성은 거기서 물러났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하는 말을 귀담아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너희 가운데 오신 것은 너희를 시험하고 너희를 테스트하고 너희로 하나님을 경외하여 범죄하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하나님께서 직접 백성들 가운데 내려오신 것은 그들을 시험하기 위함입니다. 무엇을 시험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속을 다 아실 텐데 무엇을 테스트하시겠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마음으로 경외하는지를 알고 싶은 것입니다. 여러분, 왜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한다면 자신이 경외하는 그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싶을 것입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고 싶을수록 자신을 더 정결하게 하고 성결하게 자신을 준비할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자 하는 사람이 어떻게 쉽게 죄에 빠질 수가 있겠습니까? 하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대신 세상과 적당히 타협하고 육신의 본성과도 적당하게 타협하며 살고 싶은 사람은 절대로 하나님의 임재 앞에 나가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자신의 그러한 의도와 감추인 죄가 남김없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서 그분이 주시는 복은 갈망하지만 하나님이 가까우시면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뒤로 물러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불변의 진리입니다. 신명기에서도 이 사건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40년 광야 생활을 마치고 요단강 앞에 도착했습니다. 요단강만 건너면 이제 가나안 땅입니다. 자, 이 가나안 정복을 준비하던 세대, 지금 이 세대는 이 사건이 있었던 출애굽기에 지금 이 19장의 사건이 있었을 때는 어렸었기 때문에 모세가 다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는 없는 내용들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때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시내산 앞에서 하나님께 달려나가는 대신 모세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신명기 5장 27절입니다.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그들은 하나님과 대면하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듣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습니다. 그들은 모세가 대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신들에게 전달해 주면 지켜보겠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하나님의 복은 받되 자신들의 숨은 동기나 숨겨진 죄를 해결할 필요가 없어요. 참 편리한 신앙생활 아닙니까? 자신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들은 말씀이 아니라 모세를 통해서 들었기 때문에 자신들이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들었지만 듣기 싫은 것은 마음 편하게 거부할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 시내산에서 하나님과 첫 대면을 거부한 이후에, 이 첫 대면을 거부한 이후에 단 한 번도 하나님의 임재 앞에 제대로 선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 결과가 바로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사사시대, 왕정시대의 그 불순종, 그 타락, 이어지는 멸망, 바로 하나님과의 첫 대면을 거부한 결과라고 저희가 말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보고 싶습니다. 함께 있고 싶습니다. 이게 당연한 사람의 마음입니다. 자, 그러나 그들은 한 번도 하나님을 제대로 사랑한 적이 없습니다. 이 땅에서 자신들의 평안한 삶을 위해서 하나님이 필요했을 뿐입니다. 자신들이 문제를 만날 때마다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필요했을 뿐입니다. 그들은 결코 하나님을 사랑한 적이 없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자신들의 문제가 해결되면 그들은 어김없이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자신이 직접 하나님을 대면하지 않고, 자신들이 직접 하나님을 체험하지 않고 누군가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는 사람은 결코 성도답게 살 마음이 없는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통해 위로와 평안은 얻고 싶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은 마음은 없습니다. 왜요? 하나님을 진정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중에도 그런 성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과 대면하는 대신에 그저 인간 목사의 설교를 통해 주시는 말씀에 만족하며 살고 있지 않습니까? 내 마음의 상태를 밝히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불편합니다. 나의 죄를 지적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듣기 싫습니다. 왜요? 하나님께 가까이 가면 적당히 감추고 싶은 나의 숨겨진 의도와 내 죄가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을 적당히 즐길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백성들의 이러한 반응을 본 모세는 너무나 마음에 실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갈망하지 않는 백성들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어리석을 수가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무지할 수가 있을까? 어떻게 이렇게 눈이 멀 수가 있을까? 모세는 하나님의 해답을 바라면서 깊은 고민을 하나님께 털어놓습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신명기 5장 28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너에게 말하는 그 말소리를 내가 들은즉 그 말이 다 옳도다. 모세의 마음이 답답했습니다. 어떻게 그들이 옳을 수가 있습니까? 그들은 어째서 하나님이 그토록 원하시는 하나님의 임재 안으로 들어올 수 없다는 것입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에게 다시 명령하십니다. 너는 가서 백성들에게 명하여 각기 장막으로 돌아가라 이르라. 성경 66권에 기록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를 볼 때 어둡고 답답하고 안타까운 사건들이 많습니다. 가령 열 정탐꾼의 보고를 따라가다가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까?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 금송아지가 자신들을 애굽에서 구원해낸 하나님이라고 경배했습니다. 그 금송아지를 하나님으로 섬길 때 여러분 얼마나 안타깝고 얼마나 어둡고 답답한 사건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때가 이스라엘 전체 역사에서 가장 어두운 순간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 바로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임재를 거부하는 바로 이 순간, 이 순간이 이스라엘의 역사에서 가장 어두운 순간입니다. 그들이 노예 생활에 젖었던 죄의 습관들을 과감하게 버리기로 결단했더라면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임재 안에 들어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랬다면 열 정탐꾼으로 인해 약속의 땅을 잃어버리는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고 금송아지 사건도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의 가장 어두운 때가 언제입니까?
자신과의 친밀한 교제로 이끄시는 하나님의 초청장을 거부할 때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로 오라, 나에게로 나오라, 가까이 와라 말씀하시는데 가까이 가지 않습니다. 적당히 거리를 두고 따라갈 때 우리의 삶에 이 순간이 가장 어두운 때입니다. 하늘도 하나님의 백성이 이 초청장을 거부할 때 가장 슬퍼하는 것을 아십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셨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모세에게는 너는 여기 내 곁에 섰으라, 내가 너에게 이르리라 말씀을 하십니다. 모세는 하나님을 경외했기에 하나님 곁에 가까이 갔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했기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원했고, 하나님은 그런 모세를 가까이 다가오게 하셔서 자신의 영광을 기꺼이 보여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하나님을 여러분의 삶에 필요한 기적으로만 만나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얼굴과 얼굴을 대면하며 친밀한 관계로 발전하기를 원하십니까? 여러분의 마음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의 진짜 마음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 신경 안 쓰고 편안하게 예배를 빼먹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 아닙니까? 대충대충 설렁설렁 예배를 드려도 아무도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도 보지 않습니다. 여러분 참 편안하지요? 그러나 이때야말로 내 안에 어떤 중심이 있는가? 하나님을 향한 나의 마음은 어떠한가? 여러분, 나의 진짜 중심이 드러나는 그러한 시간이기도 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산으로 부르십니다. 그 산으로 오르는 길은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에서 비롯된 거룩함입니다. 시편 25편 14절에 보니까 시편 기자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친밀함이 경외하는 자에게 있으며 그 언약을 저희에게 보이시리로다. 여호와는 누구와 친밀함을 나누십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와 친밀한 교제를 나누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그들에게 이루어 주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분의 보좌는 때를 따라 우리를 돕는 은혜의 보좌인 줄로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시간 말씀하십니다. 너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만나라.
여러분의 아버지가 두 팔을 벌리고 여러분을 오늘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을 기다리는 주님의 보좌로 그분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아버지와 사랑의 언어를 속삭이시고 친밀한 교제를 체험하십시오. 경험하십시오. 하나님과의 친밀한 교제를 누리십시오. 우리의 몸은 비록 이 땅에 있지만 영광의 하나님과 살아있는 교제를 통해서 이 땅에서도 천상의 삶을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